성령의 사람은 성령을 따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 5절 말씀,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성령을 따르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을 이기는 것을 바라보는 사람. 죽음이 생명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생명이 죽음을 이기는 그 현장에 있는 사람. 성령을 따르는 사람은 생명과 평안을 전하는 사람이다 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육신의 생각은 뭘 얘기하는 걸까요? 나중심. 어떤 분이 이렇게 썼더라고요. 자기 중독에 빠진 사람이다. 인생에 다른 어떤 것도 중요하지 않고 오직 나와 내 생각만이 중요한 사람. 그래서 그가 남기는 영향력, 그가 있는 곳곳에는 그것이 신앙 공동체라 할지라도 남아있는 것은 죽음과 절망. 그런데 성령의 생각을 하는 성령의 사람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 이 땅 가운데서도 하늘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 나를 의식하는 것이 아니고 다른 어떤 것을 의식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의식하는 사람. 그래서 이토록 하나님께서 자기 생명을 주시기까지 사랑한 이웃과 세상을 돌아보고 돌볼 줄 아는 사람. 성령의 사람.